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현재 BYD 국내 출시를 앞두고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거두절미하고 바로금 말씀드리자면 BYD는 중국을 제외하고선 전세계 최저가 수준으로 국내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국내 출시하게 될 BYD의 경우 powertrain이 4개로 분류되며 올해 2월에 출시 예정인 아토3가 3,190만원, 5월에 출시 예정인 실 등급이 4,290만원, 6월달에 출시 예정인 돌핀 등급이 2,600만원, 8월에 출시 예정인 C 라이언 7이 4,490만원으로 현재 책정이 된 상황입니다. BYD는 국내에서 1년간 1만 대 판매 목표를 잡고 있는 가운데 그 중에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모델이 아토3라고 합니다. 아토3 국내 판매량을 4,000대를 목표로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아토3가 국내에서 3,190만원에 출시를 하는데 일본과 호주에선 4천만원 초반대로 판매되는 걸 보면 이건 진짜 뭐 대박이나 다름없는 셈이죠. 더군다나 거기에 전기차 보조금이랑 청년 최초 구입 보조금이나 다자녀 보조금까지 받게 된다면 2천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라고 원래 대본을 적어놨다가 일부 지역에서 보조금이 나온 걸 보고 생각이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설 연휴가 지나게 되면 이제 지역별로 보조금이 하나둘씩 발표를 하겠지만 생각보다 BYD 전기차 보조금이 너무 짜게 나와서 국산차 EV3나 코나, 캐스퍼하고의 최종 구입가 차이가 별반 차이가 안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싼 건 맞는데 국산차랑 가격 갭 차이가 얼마 안 난다면, 더군다나 생산지가 중국산이라면 저라도 국산차로 진행할 것 같은데요. 일단 확실한 건 올해 BYD가 국내 시장에서 선전하기는 다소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별개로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확대는 더 심해질 테고 거기에 따른 국내 자동차 기업에서도 저는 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솔직히 전기차 보조금 문제만 없었다면 BYD 정도 규모의 경제를 통한 가성비를 국내에서 실현시킬 수 있는 브랜드는 현재로서는 없다고 봅니다. 개인적인 견해를 살포시 말씀드리자면 국내 자동차 기업들은 NCM 전기차만 계속 고집하기보단 현재 중국에서 LFP 배터리를 탑재하고 2천만 원대 판매 중인 기아의 EV5와 같은 차량을 국내에서도 LFP 버전으로 출시를 하면 어떨까란 생각을 해봅니다. 항시 자동차 관련 유익한 정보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